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저희 수업 6강 클라우드에 대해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는 뭘까? 클라우드는 구름이란 뜻이에요. 그럼 구름을 왜 배우지? 외장하드 기억나실 거예요. 외장하드는 뭐냐면 우리 요즘 노트북들, 뭐 컴퓨터들 보면 SSD로 바뀌면서 용량이 작아졌어요. 그러면 나 영화도 있고 사진도 있고 그럼 이거 어디다 뭐 저장을 하라는 거야 이러면 따로 USB에 연결을 해서 메모리에다 저장을 해도 되고요. 근데 메모리는 저장 공간에 비해서 비싸요. 그래서 많이 쓰시는 게 우리 손바닥 정도, 한 반 정도 되나? 이 정도 크기의 외장하드를 쓰세요. 근데 외장하드의 특징은 뭐냐? PC에서만 쓸 수 있어요. 스마트폰에 연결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들고 다녀야 돼. 항상 가방이나 이런데. 근데 클라우드는요, 저 구름 뒤에 보이지 않는 곳에 내 외장하드가 있어요. 그래서 PC로도 접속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도 접속할 수 있고 혹은 다른 스마트 기기를 가지고도 접속할 수 있어요. 즉, 시간과 장소와 기기를 구별하지 않고 접속해서 쓸 수 있는 외장하드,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 기술을 클라우드라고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외장하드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주로 사용하겠지만 클라우드는요, 기계의 운영체제를 가리지 않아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윈도우 이런 기기와 운영체제를 가리지 않고 어디에든지 쓸 수 있어요. 두 번째, 클라우드가 좋은 이유는요, 만약에 외장하드에 재밌는 영화가 있어. 그럼 그 친구들하고 같이 볼 수가 없어요. 줄 수가 없죠. 혹은 그 친구 컴퓨터에 내 외장하드를 껴서 드라마나 영화를 줘야 되겠지만 클라우드는 그냥 그 사람한테 내 클라우드에 그 폴더 주소만 주면 그 제가 공유하고 싶은 친구나 뭐 이분들이 그 영화만 딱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정보를 공유하고 뭐 이런 시스템이 잘 돼 있죠. 그리고 클라우드를 쓰는 또 하나의 이유, 제 스마트폰에 사진이 너무 많아. 근데 얘를 지우거나 혹은 옮겨야 되는데 어떻게 옮겨요? 라고 물어보면 가장 간편한 방법은 클라우드에 옮기는 거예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있는 거 지우는 거죠. 그리고 PC에서 클라우드를 열어. 그래서 다시 갖고 오는 거죠. 그래서 클라우드를 중간에다 두고 스마트폰과 PC가 자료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또 가장 큰 장점이죠. 자, 그러면 클라우드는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거예요? 라고 하는데, 클라우드는 대부분 대기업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대기업이 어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통신사나 혹은 IT 관련 기업들은 대부분 클라우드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요. 무료라면은 어떤 식이에요? 저장 공간을 일정 부분 약간씩 개인들한테 줘요. 참고로 네이버는 30기가를 주고 있고요. 30기가면 굉장히 커요. 구글 같은 경우에는 15기가를 주고 있어요. 그러면 네이버를 써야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일단 클라우드는 내 외장하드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아무도 보면 안 되고 아무도 내 거를 마음대로 가져가지 못해. 이게 기본 조건이에요. 즉 보안성이 좋아야 돼요. 근데 네이버는 약간 좀 불안해요, 솔직히. 그래서 저는 구글 거 쓰라고 권장을 하는데, 문제는 구글은 15기가밖에 안 주거든. 그러니까 중요한 문서 같은 게 있다, 혹은 내 거 뭐 주민등록증이나 뭔가 카피 뜬 게 있다, 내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는 게 있다, 이런 거는 보안성을 위해서 구글을 활용을 하시고요. 가져가던가 말던가 이런 거는 네이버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두 개를 합쳐서 45기가를 쓸 수 있죠. 그러면 두 회사밖에 없어? 많아요. 뭐 SK도 있고 KT도 주고 무료로 주는 공간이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거는 구글 클라우드와 그다음에 네이버 클라우드를 많이 쓰니까 저는 두 곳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네이버 클라우드예요. 우리나라 전 국민의 90%는 네이버를 쓰고 있어요. 즉 네이버와 아이디와 비번을 다 갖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실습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제 갤러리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갤러리. 이 사진이야. 이 사진은요, 오산에서 부산까지 시외버스 버스표예요. 버스표를 끊어서 제가 제 지인한테 준 거예요. 야, 내가 버스표 끊어줄게. 그리고 저희 교통, 그 4강에서 교통 다뤘죠? 이렇게 버스표를 인터넷으로 끊는 거예요. 끊어서 지인한테 사진 캡처해서 보내면 그 지인이 자, 이 QR코드를 찍고 버스에 이렇게 탑승을 하는 거죠. 자, 얘를 클라우드에 옮기고 싶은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공유하기 잊어먹지 마세요. 요 퍼트리기 마크가 공유하는 버튼이에요. 자, 얘를 클릭하는 거야. 그럼 어디로 보낼 거냐고 물어봐요. 자, 볼까요? 자, 이렇게 저는 구글 클라우드를 찾아볼게요. 아, 네이버 클라우드. 자, 네이버 클라우드 여기 있네. 보이시죠? 자, 네이버 클라우드 클릭.
자, 첫 번째, 우리 외장하드 쓸 때 그 외장하드에 폴더를 막 만들어서 그 폴더에다가 비슷한 성격의 파일들을 저장을 하죠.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 올리면 그냥 얘가 메인 그 폴더, 그냥 폴더도 아니죠. 그냥 메인 드라이브에 들어가게 돼요. 그럼 나는 폴더를 바꾸고 싶어. 그럼 지금 보이는 게 제 클라우드 외장하드예요. 여기서 어디로 갈까? 그럼 저는 공유로 갈게요. 공유란 폴더를 체크를 하고 선택 완료. 자, 1강에서 제가 설명드렸죠. 올리는 화살표, 내리는 화살표. 지금 저는 올릴 거예요. 클라우드로. 여기 보이네요. 그죠? 클릭. 그러면 3G를 쓰겠대. 와이파이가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알았어. 확인. 자, 예쁘게 올라가 졌어요. 자, 그럼 제 클라우드를 열어서 한번 봐볼까요? 자, 어플을 설치하시면 돼요. 다시 어플 설치할 때 뭘로 설치해요? 플레이스토어. 잊어먹지 마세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해서 네이버 클라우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네이버 아이디 비번 다 갖고 계시죠? 자, 집어넣으면 저하고 똑같이 이렇게 열려요. 자, 한번 이렇게 봐볼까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 제 외장하드예요. 외장하드. 자, 외장하드에 아까 저 어디다 올렸죠? 강의에다 올렸죠? 들어가 볼게요. 와 있는지. 그랬더니 쭉쭉쭉쭉쭉쭉 내리니까 아까 제가 올렸던 여기 있네요. 아닌데? 어디 갔지? 제가 표를 올렸죠? 표. 아, 강의로 들어왔구나. 강의가 아니었죠. 공유였죠? 공유. 그죠? 아, 얘네, 얘. 그죠? 공유. 자, 볼까요? 여기 와 있네요. 자, 표가 클라우드에 와 있죠? 그럼 제가 얘를 PC로 갖고 와 볼게요. PC. 자, 제가 네이버를 열어놨어요. 자, 미리. 자, PC에서 네이버를 여세요. 그럼 하단에 보시면 로그인이 끝나고 하단에 보시면 옆에 조그마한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보이시죠? 클릭. 여기 클라우드가 있네요. 자, 클라우드 클릭. 그 다음에 밑에를 누르시면 예, 클라우드 버튼이 있어요. 방금 스마트폰에서 봤던 똑같은 폴더들이 보일 거예요. 제 스마트폰을 참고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자, 옆으로 이렇게 보이면 제 스마트폰의 클라우드와 PC의 클라우드가 같은 화면이 보일 거예요. 그럼 제가 아까 어디에다 넣었죠? 공유에다 넣었죠? 자, 공유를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네요. 들어갔어요. 자, 그랬더니 제가 조금 아까 올렸던 파일이 이렇게 보이네요.
보이죠? 그럼 얘를 지금 클라우드, 즉 구름 속의 외장하드에 저장을 시켜 놓은 거예요. 얘를 PC로 한번 끌고 와 볼게요. 자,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내려받기. 보이시죠? 자, 얘를 클릭. 자, 저장이 됐어요. 그러면 얘는 자, PC에 다운로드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와 있죠. 자, 예쁘게 요 PC에 자, 확인 누르면 PC에 이렇게 저장이 돼요. 저는 지금 스마트폰에 있는 이 사진 한 장을 그냥 예로 보여드렸지만 스마트폰 안에 보면 동영상도 있고 그 다음에 문서도 있고 혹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여러 사진들도 있고 많죠. 이렇게 클라우드에 올리고 다시 클라우드에서 내려받는 방식, 이렇게들 많이들 쓰세요. 자, 두 번째, 클라우드에 있는 지금 현재 스마트폰 클라우드에서 보이는 이 중에 동영상이나 사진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를 해 볼게요. 자, 공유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제가 저에게 있는 여행이 있어요. 여행. 이 여행 폴더를 다른 사람과 한번 공유를 해 볼게요. 자, 여행 우측에 보시면 점점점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점점점이 바로 메뉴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메뉴를 누르는 거예요. 그랬더니 여러 가지가 나와요. 이 폴더를 어떻게 할 거냐, 공유할 거냐, 복사할 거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거냐, 폴더의 이름을 바꿀 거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저는 공유를 눌러볼게요. 공유. 자, 눌렀어요. 그러면 두 가지가 나와요. 폴더의 멤버를 초대할 거냐, URL을 공유할 거냐. 폴더의 멤버 초대는 제 전화번호부에 있는 사람들이고요. URL 공유는 모르는 사람한테도 보낼 수 있어요. 자, URL 공유를 눌러볼게요. 자, 암호를 정하래. 이건 무슨 얘기냐면 이 URL, 이 클라우드의 주소를 혹시 모르는 사람이 탈취를 했다 하더라도 비밀번호가 없으면 못 들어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려운 비밀번호 하나 적어볼게요. 1, 2, 3, 4예요. 자, 완료. 그러면 자기가 알고 있는 사람한테 이 URL을 보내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시죠? 지금 URL이 자동 복사가 돼 있어요. 그러면 제 카카오톡에서 한번 저에게 보내볼까요? 자, 제가 저한테 보내볼게요. 확인, 보냈어요. 그럼 이렇게 왔죠? 자, 누르시면 돼요.
뭐가 나오겠어요? 비밀번호 넣으라고 나오죠. 1, 2, 3, 4. 자, 이렇게 나와요. 제가 공유한 게 이 폴더가 맞죠? 여행 폴더. 자, 이런 식으로 자기 스마트폰 안에 있는 거를 자료를 PC와 옮길 수도 있지만 클라우드에 자료를 옮긴 다음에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MP3를 타인과 같이 공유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업무 일할 때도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중요 문서나 혹은 다른 사람한테 뭐 여러 사람에게 이 문서를 공유를 해야 되면 클라우드에 폴더 하나를 따로 만들어서 문서나 동영상이나 회사 사람들하고 공유할 파일을 여기다 올리고 그분들에게 지금 URL, 이렇게 만들어서 공유 URL을 만들어서 뿌리시면 되는 거예요. 카톡으로. 그리고 비밀번호를 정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못 보게. 그리고 그분들에게 카톡으로 비밀번호는 뭐뭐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죠. 자, 지금 설명드린 거는 네이버 클라우드였어요. 자, 네이버 클라우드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구글 클라우드를 가볼게요. 네이버하고 똑같아요. 사용법 조금도 안 틀려요. 아주 똑같아요. 그래서 따로 설명할 게 없어요. 그냥 설명할 건 한 가지예요. 네이버는 30기가, 구글은 15기가예요. 그냥 들어가시면 이거 네이버 하냐? 이럴 정도로 똑같아요. 한번 볼까요? 자, 저는 구글 폴더가 따로 있고요. 여기에 보시면 드라이브가 있죠. 아, 다른 거 하나 더 있다. 네이버는 이름이 클라우드고요. 구글은 드라이버라고 그래요. 자, 구글 드라이브가 바로 클라우드예요. 클릭해 볼게요. 자, 지금 저는 이 안에 집어넣은 파일이 자, 이렇게 보여요. 자, 최근 봐볼까요? 자, 보시면 최근에 올린 사진들이에요. 뭐 별거는 없지만 뭐 지금 보시면 그냥 외장하드 보는 거하고 그냥 똑같아요. 자, 예전에 올렸던 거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아, 2014년도 사진도 있네. 아, 예. 그때 세컨드로 몰고 있는 차가 레이였는데 뽑은 지 2달 만에 길에서 섰어요. 예. 그래서 견인하는 사진이에요. 뭐, 자, 이런 사진도 있었네요. 진짜 오래된 사진인데 지식 채널 EBS 한번 출연한 적이 있었어요. 아이고야, 그때 10년도 더 된 것 같은데 지금 지식 채널 방송 없어졌죠. 자, 이런 것도 있어요. 자, 클라우드 지금 네이버를 설명했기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는 따로 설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똑같아요, 사용법이. 예. 그래서 구글 드라이브와 네이버 클라우드 두 가지만 지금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다음 이 질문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은요, 사진을 만약에 동영상을 클라우드를 통해서 PC로 집어넣으려면 일단 한 단계를 거쳐야 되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 올라가는 시간 또 내리는 시간. 그럼 제일 빠른 건 뭘까요? 자료가 많아요. 그럼 누가 뭐라 그래도 USB 연결하는 거예요. USB. 자, 지금 제 PC는 스마트폰이 USB 케이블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 스마트폰의 기종이 예쁘게 나오고 있죠. 자, 얘를 더블 클릭. 그럼 제 스마트폰 안에 메모리를 이렇게 열 수 있어요. 그럼 사진과 동영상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자, 얘만 잊어먹지 마세요. DCIM. DCIM. 보이시죠? 이 DCIM이 디지털 카메라 이미지의 약자예요. 그래서 스마트폰에서 디지털 카메라로 작업하는 모든 자료는 DCIM에 들어가 있어요. 자, 더블 클릭하면 제가 뭐 카카오톡에서 다운로드 받은 거, 카메라로 찍은 거, 그 다음에 뭐 스크린샷을 한 거, 페이스북에서 사진을 다운로드 받은 거, 모든 사진 동영상은 다 DCIM에 들어가 있으니까 얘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바탕화면이나 뭐 외장하드에 붙여넣기, 이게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예. 만약에 이 시스템이 없이 한두 장 옮길 때는, 적은 자료를 옮길 때는 클라우드가 빠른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어플은 G클라우드라는 어플이에요. 이 G클라우드는 뭐냐면 또 클라우드예요. 그런데 전 세계 클라우드에 관련된 회사가 엄청 많거든요. 그 중에 미국에서 보안에 관련된 회사 중에서 G클라우드 백업이라는 어플을 만든 회사가 있는데, 얘는 무슨 어플이냐면 사진이나 이런 거를 옮기는 게 아니고 내 스마트폰에 있는 문자, 전화 통화 내역, 뭐 그 다음에 문서 이런 거를 옮길 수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 제가 지금 제 손에 제가 쓰던 스마트폰이 있어요. 그리고 이 마우스를 새로 산 스마트폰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새로 샀으면 여기에 있는 모든 정보를 이쪽으로 옮겨야 되잖아요. 그럼 옆에 스마트폰이 있으면 옮기는 건 쉬워요. 이 스마트폰 새로 산 거를 키자마자 여기에서 너 기존 거 자료를 갖고 올 거니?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얘를 누르면 그 다음부터 얘가 시키는 대로 하면 기존 게 이렇게 갖고 오거든요. 문제는 이거예요. 얘를 잊어먹었어. 옆에 없잖아요. 그럼 갖고 올 수가 없어요. 혹은 얘가 고장났어. 혹은 물에 빠졌어. 그래서 얘가 작동이 안 돼. 그럼 갖고 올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방금 설명드린 건 블루투스가 돼야만 동작을 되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내가 잊어먹었거나 물에 빠뜨렸거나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를 대비하는 어플이 바로, 바로 G클라우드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찬가지예요. 플레이스토어를 여시고요. 자, 위에 검색창에다가 그냥 한글로 치셔도 돼요. G클라우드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두 번째 G클라우드 백업이라고 보이시죠? 자, 얘를 설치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G클라우드 백업 예쁘게 설치가 될 거예요. 자, G클라우드 백업을 검색을 하니까 이제 연관 검색어에 같이 공유되는 검색어에 네이버 클라우드도 보이고요, 구글 클라우드도 보이고요, 예, 클라우드 갤러리도 보이고요, 마이 클라우드도 보이고요, 예, 뭐 더벅스 클라우드도 있고요, 뭐 100기가 클라우드 무료도 있고요, 막 많죠. 이 이유는 클라우드 서비스 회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자기들 나름대로 이거 100기가 무료 진짜일까? 저도 설치는 안 해봤어요. 자, 볼게요. 설치가 아마 다 끝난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지금 설치 중으로 나오죠. 자, 들어가 볼게요. 열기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가입하래. 자, 만약에 내가 계정이 없어. 그럼 계정이 없습니까를 누르면, 자, 페이스북으로 가입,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페이스북은 신분증 역할을 대신해요. 그래서 내 신분, 여기 클릭을 하면 내 신분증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간편하게 가입이 되죠. 만약에 나 이거 없어 하시는 분은 이메일로 가입하시면 돼요. 이메일. 자, 추천 코드는 넣지 마시고요. 뭐 이메일, 네이버를 쓰고 있어. 그럼 뭐뭐뭐 네이버.com을 두 번 넣으시고 비밀번호를 또 두 번 넣으시면 자기가 쓰고 있는 이메일로 지클라우드에서 뭔가 메일이 갈 거예요. 너 본인 맞냐고 확인하고 가면 저 맞아요 라고 클릭을 해주시면 가입이 끝나요. 자, 저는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이미 계정이 있습니까? 여기에다가 제 가입된 메일을 넣어 볼게요. 자, 권한 설정해 주셔야 돼요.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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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자, 들어가졌네요. 이런, 예, 뭐, 권한 설정 다, 혹은 기본 메시지 앱을 바꿔주세요. 저는 안 할 거예요. 권한 허용은 주셔야 돼요. 허용해 주셔서 주셔야 돼요. 자, 이런 복구가 나오면, 복구 취소 눌러볼게요. 일단 수업 관계상. 자, 권한 설정 이렇게 저처럼 다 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보이는 거에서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위에 보시면 데이터가 보이실 거예요. 데이터를 누르면 어떤 내용을 옮기고 싶은데 라는 질문이 보일 거예요. 주소록, 이게 전화번호 보여요. 자, 통화기록 보이죠? 통화기록도 옮길 수 있어요. 문자 메시지, 이 질문 제일 많이 해요. 문자 메시지 옮길 수 있냐고. 옮길 수 있어요. 사진 옮길 수 있어요. 비디오도 옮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 mp3도 옮길 수 있고요. 제 스마트폰 안에 있는 문서들 옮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캘린더, 일정이죠. 얘도 옮길 수 있고요. 제가 인터넷 쓰다 보면은 검색하는 그 검색어라던가 아이디 비번 같은 것도 옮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첫 강에서 설명드렸던 시스템 설정 있죠? 그 설정하는 란까지 다 옮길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사진 비디오 옮기지 마세요. 이유는 G클라우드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공간은 1기가예요. 1기가. 사진이나 비디오 옮기면 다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그거 말고 저는 그냥 주소록과 문자 메시지 한번 옮겨볼까요? 아, 일정. 아, 일정 안 해. 오늘 지금 수업이니까 일단 위에 이 두 개만 옮겨볼게요. 주소와 문자 메시지. 보이시죠? 자, 그리고 디스켓을 누르면 이제 여기 있네요. 실행. 실행을 누르면 이제 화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옮기고 있다고 메시지가 떠요. 자, 그래프 지나가죠? 지금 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저 하늘 어딘가에 제 전화번호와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를 옮기고 있어요. 자, 됐죠? 옮기고 있으면, 자, 여기서 하나 팁. 왼쪽 상단에 자, 메뉴바가 보이실 거예요. 자, 메뉴바 누르면 자, 하단 설정이 보이실 거예요. 설정 보이시죠? 자, 설정을 눌렀으면 자동 업로드가 보여요. 자, 얘를 클릭. 그러면 두 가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제가 일부러 클릭을 해서 백업을 뜨는 게 아니고 그냥 자동으로 올리겠습니다. 근데 조건을 걸어주는 거예요. 배터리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충전 중에만. 그 다음에 이게 데이터를 잡아먹으니까 저는 와이파이 존에서만 옮기겠습니다. 이 두 개를 기본 체크가 돼 있거든요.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이 조건에 맞을 때만 제 전화번호나 문자를 옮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이터 같은 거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마지막. 제가 이 스마트폰 제가 쓰고 있는 거를 물에 빠뜨렸어. 그래서 얘를 복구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 새로운 스마트폰을 구입하셨겠죠? 그 새로운 스마트폰에 또 G클라우드를 설치를 하시고 로그인을 하세요. 그럼 이제 새 스마트폰에서는 무슨 버튼을 눌러야 될까요? 자, 밑에 복원 버튼 누르시죠? 보이시죠? 이 복원 버튼을 클릭하면 다시 날라와서 예전 그 상태 그대로 딱 만들어줘요.
자, 얘는 나중에 잊어먹었을 때 혹은 물에 빠뜨렸을 때 뭔가 문제가 생겨서 제 스마트폰이 동작을 안 할 때를 대비하는 어플이에요. 자, 꼭 설치해서 한 번은 해놓으세요. 언젠가 써먹을 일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6강의 마지막인 NAS예요. 얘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NAS는 뭐냐면 클라우드 서비스나 지금 G클라우드, 이 클라우드자가 들어가는 서비스는 대기업이 서비스하는 거예요. 즉, 내 의사와 상관없이 얘네가 하란 대로 해야 돼. 그리고 두 번째, 아니 네이버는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그렇게 신뢰하지는 않는데요. 사용은 해요. 전 국민이 다 쓰니까 저라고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네이버가 뭔가 약간 보안성에 좀 불안불안한 거야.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면 내 자료를 내가 공유하고 내가 관리하면 안 될까? 그게 NAS라는 시스템인데요. 공유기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약간 비싸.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가 돼요. 그냥 보기에는 공유기 모양이에요. 얘에다가 외장하드를 꽂는 거야. 그러면 제가 NAS, 그 클라우드에 올리는 게 아니고 NAS에다 올리는 거예요. 사용법은 똑같아요. 똑같아. 하지만 자료를 우리 집에 있는 클라우드에다가 만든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제가 제 스마트폰 안에 있는 NAS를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클라우드도 쓰지만 NAS도 쓰고 있어요. 저는 IP타임이라는 회사의 공유기 NAS를 쓰고 있고요. 자, IP디스크라는 이름이에요. 클릭을 해서 들어가면, 자, 이 NAS는 저희 집에 있는 클라우드예요. 자, 사용법은 똑같아요. 아까 네이버 클라우드 사용법하고 거의 99.9% 똑같고, 제 외장하드에 있는 이 NAS의 자료를 또 다른 사람하고 공유도 할 수 있고 줄 수도 있고 같이 뭐 한 폴더만 공유할 수도 있고 다 똑같아요. 자, 저는 열으니까 여기에 강의, 동영상 편집 어플, music, MP3 여기 많이 있어요. MP3, 그 다음에 뭐 사진, 영화, 혹은 제 컴퓨터에서 쓰는 유틸리티들, 예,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뭐 외장하드나 PC나 여기에서 똑같이 네이버 클라우드 쓰듯이 똑같이 쓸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여드린 거는 네이버나 혹은 뭐 구글 클라우드가 아닌 저희 집에다 갖춰놓은 클라우드, 이름은 NAS라고 그래요. 간략하게 보여드렸지만 일단 이 클라우드의, 이 NAS 시스템 클라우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네이버에 간이나스, 이 시스템 이름이 간이나스예요. 간이나스라고 검색하시면 아마 자세한 설명들이 올라와 있을 거예요.
자, 6강의 클라우드 관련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자, 또 마찬가지예요. 저희 강서50 플러스 센터에서는 각 과목의 강좌가 끝날 때마다 문제를 내요. 그래서 이 문제를 리플로 정답을 적어주신 분께 10분을 추첨해서 소정의 쿠폰을 또 보내드려요. 자, 오늘 질문은 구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 구름 뒤에 외장하드를 설치해 놓고 자유롭게 자료를 옮기고 내려받을 수 있고 공유할 수 있는 이 시스템, 구름이란 뜻의 이 시스템의 이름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문제예요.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7강에서, 예, 7강이죠? 7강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